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천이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도 학원 오십구 권 제십칠 품 예, 시방보살품 강의합니다. 자, 시방보살품에서 부처님께서는 보살들이 불지에 들고 부처님의 지에 들고 그리고 중생을 구제하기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수행과 어떠한 예, 덕목을 쌓아야 하는가, 그 공덕을 쌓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소상하게 자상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페이지가 오늘은 오백이십이 페이지. 자, 어, 처음에 우리가 안이비설신의가 있어요. 안이비설신의가 있는데, 예, 그래서 마지막 의를 맨 처음에 얘기를 한 거야. 의를 해서 먼저 생각, 그 다음에 생각에서 이어서 뜻을 세우고, 뜻은 의지작용입니다. 의지작용하고 한 것을 마지막에 분별하고 식별하는 것을 아라마리라 그래요. 그래서 어, 상과 지와 식을 어, 이렇게 머리로서 의지를 하잖아요. 그건 난 다음에 그것을 구체적으로 가져와서 눈으로 뭘 보고 생각을 일으키고, 코로 냄새를 맡고 생각을 일으키고, 뭐 뜻을 세우고, 그 다음에 식별하고, 그 다음에 코로 냄새 맡고 생각하고 뜻을 세우고 식별하고, 입으로 맛보고 생각하고 뜻을 짓고, 그 다음에 식별하고, 어, 아르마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쭉 여섯 가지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것을 계속, 예, 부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입으로 나쁜 맛과 나쁜 맛을 얻음이, 얻음이 고통이 된다. 나쁜 맛, 말을 얻거나 나쁜 그 맛을 얻거나 할 때 정말 그 고통스럽거든요. 그 조, 좋아하지 않는 거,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걸 하는 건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고통을 시, 고통스러운 걸 심으면 그것이 뭐가 된다? 뿌리가 되는 거예요. 무슨 뿌리? 번뇌의 뿌리가 된다. 그겁니다. 그것이 생사윤회의 씨앗이 된다. 그리고 이제 다시 몸으로 갑니다. 몸으로 옮겨가서 몸의 부드럽고 편안함을 느끼는 것이 되고, 그것이 고통이 되면서, 편안하고 부드러운데 왜 고통이 되느냐? 그것이 떠나갈 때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임과 습기가 있으므로 이것을 고통심음이라 하고, 또 몸이 편안하지도 괴롭지도 않음을 느끼는 것이 고통이 되면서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임과 습기가 있으므로 이것을 고통의 심음이라 하고, 또 몸에 더럽고 고통스럽고 고통스러움을 느끼는 것이 고통이 되면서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임과 섞여 있으므로 이것을 고통심음이라 하나니, 보살이 이 백여덟 가지의 고통을 끊으면, 고통을 끊으면 보살의 수행이 될 수 있고, 끊지 못하면 보살의 수행이 될 수 없으리라. 예, 끊, 끊고 끊지 않으면 끊, 끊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유일한 방법이 알아차림이에요. 자, 끊지 못하면 보살의 수행이 될 수 없는지라. 그러므로 보살은 이 열 가지를 교계하여야 하느니라. 여러 보살들은 이와 같이 하더라도 아직 알지 못할 것이므로, 그래도 아직까지 여러 보살들이 완전히 아직 알지 못해서 부처님께서는 또 자상하게 또 설명합니다. 참, 그리고 부처님은 정말로 많은 그 대보살들한테도 아주 상세하게 미세하게 계속해서 설해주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분이십니다. 보살들이 또 물었습니다. 다시 그럼 어떤 것을 또 교계해야 합니까? 수행을 해야 합니까? 이래서 보살들은 다시 백여덟 가지 생사의 생각 막는 것을 해야 돼. 생각을 막는 것을 해야 돼. 생각을 일어나는 것을 막는 것을 이제 교계를 해야 된다. 그런 법을 써야 된다. 이 말. 어떤 것을 백여덟 가지 생각의 생, 생사의 생각 막음이라 하나이까 하고 또 물었어요. 그랬더니 보살들은 마음으로 고통스러운 생각과 생사의 의식을 통하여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이고, 쌓임이 있고 습기가 있어 이를 생사를 통한다 하나니, 이 마음을 막아. 이 마음을 막아야 돼. 이, 이, 이 생, 생각이 일어나는 이 마음을 막아서 고통스러운 생각의 생사의 의식을 받아들이지 않음으로써 곧 또 다섯 가지 쌓임과 습기가 없어지고 다시 쌓임과 습기가 막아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함으로써 생사의 고통을 끊게 하라. 그럼 마음을 막는다 말이 뭐냐 이 말. 그래서 마음을 막는다 말이 뭐예요? 구체적으로는 선, 선정에 드는 거예요. 선정에 들음으로써 생각이 이렇게 한 곳에 집중함으로써 마음이 이렇게 끊어지고, 또 선정에서 속 일, 일어나면서 내 몸과 마음과 행동 하나하나를 갖다가 뭐 합니까? 알아차림함으로써 관한다. 그래서 지와 관으로서 지수행함으로써 생각을 멈추고, 관수행을 함으로써 더 이상 그것이 일어나지 않게끔 가만히 지혜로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것을 반복함으로써 이제 그 생사의 그 씨앗이 되는 생각을 끊는다. 어떤 생각? 어리석은 생각, 좋은 생각, 나쁜 생각, 그런 생각을 끊게 된다.
생각을 막는 거죠. 어리석, 어리석은 번뇌가, 번뇌가 일어나는 생각을 막는다. 번뇌가 일어나는 생각을 막을 유일한 방법은 뭐라고 했어요? 알아차림. 임시적인 방편은 뭐? 지수행. 지수행함으로써 어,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일, 일체의 생각이 사라지고 호흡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 그런 임시적인 방편. 근데 그걸 함으로써 이제 다른 예, 생각이 일어날 때 알아차림이 자동적으로 이제 되죠. 어, 그럼으로써 어, 알아차함으로써 그 생각이 그 순간순간 멈춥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계속 변, 변동되기 때문에 한 마음이 계속 이어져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그 아주 그냥 억울한, 억울한 마음이 계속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억울한 마음이 빨리 사라져야 되거든요. 음. 마음은 뭐와 같이 물처럼 흘러야 돼. 한 곳에 머물러 있으면 마음이 정체가 되면 썩는다. 그것이 뭐요? 바로 어, 무슨 병이다? 정신병이다. 마음이 계속 한 곳에서 흐르지 않고 계속 거기서 머물러 있으면서 계속 돌고 돌면 돌아뻗다. 정신이 돌았다. 돌았다. 계속 그, 그 속에서 계속 돌고 있는 거야. 돌면 미쳤다. 그런데 생각 흘러야 되죠. 한 생각이 탁 접고 또 다른 생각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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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탁탁탁탁 넘어가면서 그 넘어가는 것이 옛날 한 생각에 머무르지 않으니 않으면은 뭐가 된다? 생사의 뿌리를 심지 않는다. 만약에 한 생각이 머물러 있으면 생사의 뿌리를 심어서 어떤 내가 상처를 입으면 그 마음속에 그 상처 마음이 계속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것이 생사의 뿌리가 된 것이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고통스러운 생각과 생사의 의식을 통하기 위하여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임이 있고 습기가 있어 이를 생사를 통한다 하느니라. 이 뜻을 막아. 이 뜻을 이제 이전에 이제 아까 말한 생각을 막았고 뜻을 막아. 뜻을 막는 것도 뭐냐면 내가 아, 이런 의지를, 의지를 갖고 있다. 어떤 의지? 저놈을 죽여버려야 되겠어, 지금. 나를 갖다가, 어? 감히 나를 뭐해서 능멸해서 저거 죽여버려야 되겠어. 저거 혼내줘야 되겠어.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작정을 하잖아요. 그런 것이 바로 생사의 원인이 된다는 것. 엄청난 원인이 되죠. 예, 그런데 그것을 알아차리면서 음, 내가 또 한 생각 어리석은 번뇌를 일으켰구나 하면서 내가 그 사람의 에, 그 사정을 알지 못하고 어, 실상을 알지 못하고 했으니 내가 어, 또 하나의 상을 지었구나. 어리석게도. 이러면서 자신을 바라보면서 반성하고 하는 순간 탁 그, 그 상, 상대에 대한 예, 어떤 혐오감이나 이런 게 탁 나아지는 거예요.
그런 것을 어떻게 한다고? 연습을 연습을 계속 해나간다. 누구처럼? 예, 부처님이 공부하듯이 큰 예, 우리 스님들이 공부하듯이 계속 해 나가다 보면 어느 날 확 무너지겠죠. 모든 게 무너지고 이제 대오각성하다 아니겠습니까? 대오각성하려면 작은 깨달음을 끊임없이 이제 하고 있어야 돼. 예, 그것을 하고 있다 보면 큰 깨달음이 올 날도 있을 것이다. 다시 아름에 옮겨감으로써 이제 자 차례차례 나가네요. 뭐 첫째 뭐예요? 생각에 있다가 뜻에 있다가 아름, 아름 아름도 예, 스스로가 아름으로 지수화풍, 땅, 물, 불, 바람, 허공, 이거는 오 대라고 오 대. 지수화풍은 사 대라 그러고 허공이 들어가면 오 대야. 그래서 땅, 물, 불, 바람, 허공 이런 물질에 대해서도 고통스러운 생각과 생사의 의식을 통하는 그 중에 바람도 너무 세면은 땅, 땅도 너무나 땅이 사막 같은 땅을 생각하면 정말 고통스럽잖아요. 음. 그 다음에 물도 물이 만약에 뭐 너무 얼어붙다든지 뭐 곧 홍수가 난다든지 불도 마찬가지고 바람도 마찬가지고 모두 허공 같은 이런 모든 것들이 지나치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이런 고통스러운 생각과 생사의 의식을 통하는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임과 습기가 있어 이를 예, 이를 갖다 우리는 생사를 통한다 하나니 막지 못하는 자는 생사의 고통바다에 떨어지고 어떻게 막아야 될까? 예, 식별하는 것도 아, 내가 어리석게도 이런 것을 또 내가 판단했구나. 세상상 생상 세상 사람이 모두가 생각이 다 다르거늘 하물며 내가 내 생각이 옳고 상대 생각이 그러다고 이렇게 자꾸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예, 식별을 갖다가 예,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알아차리는 한단 말이야. 그렇게 함으로써 알아차리지 못하면 상대가 나쁘고 나는 옳고 하는 것을 하게 되면 생사에 빠져버리고, 아니야. 다 생각이 다 다른 거야. 왜? 환경이 다르고 자라는 환경이 다 다른데 다른데 다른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민주주의, 민주주의겠지. 존중하지. 이렇게 한마음 돌이켜서 보면은 싸울 일도 없고 또 그것이 내 마음에 뭐가 된다? 각인이, 각인이 될 일도 없단 말이야. 마음에 각인되는 게 어떤, 어떤 경우 각인이 돼요? 내 마음속에 상처를 남는 경우는. 상대가 미워지고 상대에 대해 혐오감이 들고 내가 상대로부터 모멸감을 느낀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게 꽉 들어가면서 상대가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꽉 차버린다. 그래서 결국은 대긍정이요. 대긍정이 뭐야? 한마음이요. 한마음이 뭐요? 동체대비라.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방등경 처음 시작할 때 우리 도중스님께서 방등경 책을 주시면서 그 지침서로서 뭐를 주셨다고 했어요? 동체대비라는 책을 편찬해서 주었어요. 그래서 그걸 내가 읽고 읽고 또 읽고 하면서 그때는 시작할 당시는 그렇게 감동을 못 받았지만 중간중간에 공부를 하면서 할수록 맨 마지막에 또 하나 느끼는 것이 뭐예요? 끝에 결론이 결론이 뭐예요? 글자 넉자 동체대비라. 처음 시작할 때 동체대비인데 마지막에 동체대비로 끝난다. 방등경 자체가. 그래서 방등경이 바로 동체대비의 사상을 얘기하고 있고 그것이 불교가 불교 사상 아닙니까? 자비 사상이야. 동체대비를 두, 두 글자로 마, 두 글자로 또 만들어 하면 바로 자비요, 자비. 자비요. 자비의 종교. 자, 그래서 생사에서 벗어나 도에 떨어질 것이며 다시 눈에 옮겨가 눈으로 좋은 빛깔을 통하여 동시에 이렇게 의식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다시 또 저 귀로 가고 귀에서 또 코로 가고 코에서 입으로 가고 또 한 바퀴 돌겠죠. 그래서 다시 눈에 옮겨가 눈으로 좋은 빛깔을 통하는 도중에 다섯 가지 쌓임이 있고 습기가 있어 이를 생사를 통한다 하나니, 막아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자는 도에, 도에 떨어지지 않고 막지 못하는 자는 죄에 떨어진다. 또 눈이 눈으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는 빛깔을 보는 그 중 다섯 가지 쌓임이 있고 습기가 있어서 이를 생사를 통한다 하나니, 막아서 흔들리지 못하면, 막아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자는 생사의 윤회에서 벗어나고 도에, 도에 떨어지고 막지 못하는 자는 죄에 떨어지며, 도에 떨어지면 좋지요. 죄에 떨어진다. 그리고 눈으로 나쁜 빛을 빛깔을, 빛깔을 통하는 그 중에 다섯 가지 쌓임이 있고 습기가 있어서 이를 생사를 통한다 하나니, 막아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자는, 막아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자는 도에 떨어지고 막지 못하는 자는 죄에 떨어지느니라. 계속 결국 뭐라는 뭐, 무슨 소리입니까? 조사스님들이 그렇게 이 말씀하신 내용들을 다 훑어보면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육문의 여섯 가지 도적이 들락날락 하는 곳이니라. 육문이 뭐예요? 안이비설신의 감각기관. 그 육문이 여섯 가지 문에 문이 뭐가 들어가요? 도둑놈이 들락날락 한다는 거예요. 그 도둑놈이 뭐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탐진치야. 탐심과 성냄, 어리석임이란, 탐심과 성냄과 어리석임이란 도둑놈이 들락날락 하는 것을 지켜봐라. 알아차림해라. 정신 차려서 봐라. 이 말이요.
그게 공부야. 알고 보면 천하 쉬운 거야. 근데 모르면은 천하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도를 닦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침에 세수할 때 코만 찔보다 쉬운 게 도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 말을 예전에는 정말로 그게 무슨 소린고 해서 옛날에 우리 스님의 그 은사 스님 되신 분이 늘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 그때 그저 도대체 무슨 소리고, 그때만 생각해도 도란 것이 너무 높고 높다 생각했는데 그게 도대체 도가 뭐냐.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니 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좀 전에 말한 대로 뭘 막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육문을, 육문을 막는 거예요. 육문. 육문을 지킨다. 내 여섯 가지 감각기관에 들랑달랑 할 때 내 마음속에 있는 도둑놈들 뭐예요? 탐심과 성내 어리석음, 이것이 내 중생섭이 꽉 차 있거든. 그 꽉 차 있는 그 중생섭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를 도둑놈이 설치를 하는지를 쳐다봐라 이 말이에요. 예. 근데 그렇게 반복을 많이 했건만 그때는 그것이 그렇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어느 날 공부를 하다가 하다가 할 수 보면 이 책 방등경이 방, 방대한 방등경 상하 육십 권 된 책을 이제 다 볼 때쯤 됐을 때 에, 종합이 돼서 나오는 말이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시작할 때 마음하고 오늘 스님의 강의들을 에, 강경할 때 이게 듣는 마음하고는 아마 여러분도 많은 에, 좀 발전이 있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듣는 분은 대부분 스님들이겠죠. 또 법사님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일반 스님이나 법사님이 아니라 하더라도 공부를 또 어, 수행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그런 분들이 에, 자기를 다스리고 다짐할 때 가장 핵심적인 에, 내용들이 다 그 부처님의 주옥 같은 경전 속에 다 있었다. <clears throat> 근데 있었지만 그때는 에, 그렇게 피부로 와닿지 않았다. 그러다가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내 스스로 고통, 이게 왜 고통에서 힘드는지를 갖다가 깨우치려고 알고 했을 때 그 집착하는 마음, 그 집착하는 마음이 도대체 뭐든가 이 말이야. 그래서 집착하는 마음의 가장 핵심적인 마음이 바로 탐심이더라. 썩냄이더라. 어리석음이더라. 그럼 왜 탐심과 썩냄 어리석음이 왔느냐고 가만히 내가 해보면 결국은 결론적으로 나라고 하는 아상 때문이에요. 나, 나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항상 무아를 얘기했고 나라고 하는 것은 실체가 없이 항상 오온이 결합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무상하고 무상하고 무하단 말이에요. 그것을 확실하게 알고 나면은 이 모두가 우리가 한 몸이에요.
우주에서 태어난 존재는 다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몸이므로 어, 다른 사람이 아프면 내가 곧 아파, 아파옴을 절, 절절히 느낄 때 그 마음이 바로 도심이다. 도의 마음이다. 그 마음이 예, 보살의 마음이다. 근데 그 마음이 잘 안 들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계속 그 공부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그냥 가져가는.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깨지면은 완전 한 마음이 돼버려요. 그러면 그 일체에 뭐가 없어져 봅니다. 너와 나라는 것이 사라져 버리잖아요. 일체. 그게 견성하는 그 날이 오겠죠. 아무튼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고 그런 큰 견성 또 그런 걸 보고 난 다음에 성품을 보고 그 다음에 성품을 본 것이 다가 아니고 그것을 계속 이어져서 육문을 육문을 지켜야 되죠. 육문을 항상 지키면서 이 몸뚱아리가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는 자체가 이것도 법당이긴 하지만 이것이 이것을 의지해서 법당을 해요. 법을 공부를 해요. 하지만 이것이 또 중생의 또 그릇이 되기도 하니 <laughs> 항상 중생도 되고 어, 또 부처도 될 수 있는 길이잖아요. 우리는 다 부처예요. 부처인데 중생의 에, 그 섭을 지고 있기 때문에 잠깐 에, 구름이 이렇게 쌓여있잖아요. 구름을 걷어내면 맑은 대명천지 맑은 빛나는 그 광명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비로자나가 나타납니다. 머리를, 저기, 머리를 벗으면, 예, 탐진치 마음을 벗으면 비로자나가 나오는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고 어, 강경하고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